이 말을 듣고 있는 당신에게 꼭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. 요즘 많이 힘드시죠? 사랑하는 가족이 아프고 그 모습을 지켜보는 당신의 마음은 참 무거울 겁니다. 지치고 우울한 건 너무 당연한 일이죠. 그러나 괜찮아요. 그 감정조차도 하나님은 품고 계세요. 하지만요, 이것 하나만은 꼭 기억해 주세요. 당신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입니다. 고린도서 5장 17절 말씀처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, 새 것이 되었도다. 당신 안에는 무너지지 않는 생명이 있습니다. 성령님이 지금 당신 안에 계시고 당신을 절대 포기하지 않으세요. 로마서 8장 11절 말씀처럼 예수님을 살리신 그 영이 지금 당신 안에 거하시며 당신을 다시 일으키고 계세요. 현실이 아무리 어두워 보여도 말씀은 살아있고 그 말씀은 오늘도 당신을 붙잡아주고 있어요. 그러니 이렇게 조용히 고백해 보세요. 나는 무너질지라도 다시 세움을 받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. 사랑하는 당신, 지금은 울어도 괜찮아요. 그러나 절대로 주저앉지 마세요. 하나님은 이 아픔 속에서도 새 일을 시작하고 계십니다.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. 하나님 함께 계시고 우리가 함께 있어요. 그러니 오늘도 다시 일어서세요. 당신은 그렇게 살아낼 수 있는 사람입니다.